순서 잡으면 어제 먼저 쓰고요. 나는 주어 두 번째, 가져갔어 동사 세 번째, 플라스틱과 유리병 몇 개를이 네 번째, 재활용 기계로 이 말이죠. 재활용 기계의 다섯 번째, 집 근처에 있는 이 여섯 번째로 오면 되겠네요. 어제라고 했기 때문에 yesterday. 어제니까 과거였던 일이죠. 나는 I 가져갔다 했으니까 take의 과거형 took을 쓰면 되죠. I took. 그 다음에 플라스틱 몇 개라고 했으니까 some plastic. 그 다음에 그리고 and 유리병 glass bottles. Glass bottle 셀 수 있기 때문에 복수 형태로 썼어요. 플라스틱은 못 쓰니까 플라스틱만 썼어요. 그 다음에 재활용 기계라고 했으니까 전치사 to 쓰고요. 기계 셀 수 있어서 a 붙이고 재활용 recycling. Recycling machine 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집 근처라고 했는데 내 집 근처이기 때문에 near my house 쓰면은 되겠네요. So yesterday I took some plastic and glass bottles to a recycling machine near my house. 어제 나는 가져갔어. 플라스틱 몇 개와 유리병 몇 개를 재활용 기계에 집 근처에 있는 이렇게 되죠.